안녕하십니까, ohchangbrothers의 오현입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예, 오늘은 진천에 있는 초평지로 갑니다. 오늘 낚시하는 건 아니고 내일 창현이랑 초평지 보팅 예약을 해놨어요. 보팅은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거예요. 창현이랑 보팅 간 거 영상이 저희가 하나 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보팅 갑니다. 그동안 뭐 사실 보팅을 저희가 초평지하고 그 다음에 고삼지는 많이 갔죠. 고삼지 많이 갔는데 고삼지는 어느 순간부터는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일단 그때 제가 한번 여름에 갔다가 완전히 그 썩은 물 그 경험 한번 해보놨더니 사실 배스도 배스지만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거기다 또 고삼지가 좀 예전보다는 좀 핫하지 않는 그런 게 있어서 잘 안 가게 되다 보니까 보팅을 못 하게 되고, 초평지는 한번 다녀왔고 지금 진짜 오랜만에 보팅 갑니다. 되게 재밌게 보팅 한번 해보려고 기대도 되고, 근데 지금 날씨가 별로 안 좋아요. 지난주도 마찬가지였지만 날씨가 갑자기 온도 차이도 되게 많이 나고 해서 큰 기대는 안 하지만 일단은 보팅 간다는 거 그거를 지금 기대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창현이는 거기서 도착해서 만나기로 했고, 오늘은 1박 그냥 그 근처에서 캠핑하고 내일 아침에 바로 낚시를 하러 갑니다. 진짜 보팅 진짜 재밌어요. 아무튼 많은 기대를 하고 가겠습니다. 내일 가서 재밌는 영상 많이 담아보도록 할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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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내일이 아니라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 창현이 만나면 또 인트로 한번 찍어야죠. 네.
약 2시간 첫 번째 출구입니다.
진천 농다리에 잘 도착했습니다. 창현이 좀 아까 왔고, 여기 농다리 쪽에 어우 사람 엄청 많아요. 그리고 경치가 되게 좋네요. 여기 경치가 엄청 좋아서 하늘 보십시오. 경치도 좋고 날씨도 좋고. 여기 사람들이 찾는 이유가 있었네. 경치가 와 끝내줍니다 진짜.
저기는 인공폭포도 있고, 강뷰에 지금 촬영하는 카메라는 오즈모 액션 2입니다. <laughs> 오즈모 포켓2 제가 그거 쓰다가 요번에 액션 2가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 이 제품이 출시된 지는 한 1년 정도 되는데, 오즈모 3가 나오면서, 액션 3가 나오면서 가격이 좀 많이 다운돼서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좋은데요. 뭐 발열 문제 있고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 120프레임으로 1시간 이상 찍을 일이 거의 없고요. 지금 30프레임으로는 열이 조금 나긴 하는데 그래도 30프레임으로 맞춰놓고 찍으면 1시간 이상 메모리 풀 찰 때까지 찍을 수가 있습니다. 뭐 발열 문제 때문에 이래저래 말이 많지만 저는 지금 하루 정도 사용해 봤는데 가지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고 이 마그네틱 시스템이 되게 좋습니다. 와, 폭포 끝내준다. 저기 보이는 건 인공폭포입니다. 인공폭포. 와, 멋있네. 저 뒤로 돌아가면 이제 저희가 내일 낚시할 초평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그 뒤에 있는 공연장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자, 한번 쭉 둘러볼게요. 여기 또 먹거리 장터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먹거리 장터가 있어서 이따가 캠핑 할 때 안주거리 좀 사가지고 가야 되겠어. 자, 여기가 이제 저기 농다리네. 롱다리가 아니라 농다리입니다. 농다리. 그리고 지금 여기 앞에 하천에 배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 위쪽에, 저기 보이는 위쪽에서 상현이 낚시하고 있어요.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물어봤더니 저쪽에서 낚시도 가능하고 배스도 나온다고 합니다. 와, 잔디 끝내준다. 이런데 캠핑장으로 오픈하면 진짜 사람 빠글빠글 하겠네요. 자, 이게 농다리입니다. 농다리. 이제 농다리를 건너갑니다. 오, 아, 돌로 다 이렇게 만들었구나. 쌓아서. 와, 맨날 이 초평지 낚시하러 오면서 또 이런 데 또 처음 봅니다. 아, 다리 사이사이에다 이렇게 돌을 얹어서 만들었네요. 춘심이랑 똑같은 골든누들이다. 오. 자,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이제 뒤에 초평지 공원이 보여요. 그리고 초평지 공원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자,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지금 농다리 이쪽이고, 요렇게 해서 여기 야외 음악당, 요 앞에서도 옛날에 낚시한 적이 있고요. 여기 자주 가는 하늘다리, 여기 하늘다리, 청소년 수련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다리가 이게 건너가는 데가 하나밖에 없어서 이쪽에 도착하면 다리가 하나밖에 없어서 건너편에서 오면은 약간 정체가 있어요. 또 다리 건너실 때는 아이들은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른분들이 잘 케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농다리 구경도 잘했고, 이제 창현이랑 같이 가서 간단하게 피칭을 하고 저녁에 오버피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딩 볼 시간이 있나 모르겠어요. 요즘 해가 너무 짧게 져서 6시면 지니까 간단하게 피칭하고 저녁 먹을 정도 자리만 만들고 내일 보팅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일찍 잠을 자야 되겠어. 와, 근데 진짜 경치 끝내준다. 아, 드디어 이제 우리가 저녁을 먹게 됐어. 좀 아까 여기 와갖고 도착해서 창현이랑 낚시 조금 하다가, 오버피딩 잠깐 요 앞에 그 농다리 있는 쪽에 거기 앞에 강줄기가,
오피딩? 오피딩이라고 해야 되나? 초평지 연결되는, 아?
초평지랑 연결되는 거지, 그게. 거기서 간단하게 낚시를 했는데 창현이 한 마리 잡고, 자, 저녁을 이제 여기 딱 불고기, 네, 뚝배기 불고기, 그 다음에 여기는
월곤오뎅.
빨간 오뎅. 와, 뒤진다 뒤져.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저녁을 먹겠습니다. 아,
저기 우리 거였어?
어?
이거 우리 거였어? 어디서 나는 거야?
저기서 나는 거야?
보면 이쪽 자대 있는 쪽 이쪽 방향 안 되고 이쪽 방향으로 안 되고 요 직벽 이렇게 코너 들어서 들어가거든요.
다리까지.
예, 그쵸.
예.
예. 요 직벽 코너 들어가면 또 거기도 자대가 또르륵 있는데 거기도 그냥 멀리 떨어져서 지나가셔야 되고
예. 아, 그날 근데 그날 나오는
그냥 많이 쏩니다. 네네. 엄청 나올 거예요. 그냥 다 그냥 3자 막 요래서 그렇지 그냥.
아, 저
엄청 나와요?
예.
<laughs> 네.
다리 쪽 가서 가운데 중앙으로 좀 깊은 라인으로 쳐야 예, 괜찮아요.
다리가 아,
아,
그러니까 가운데 다 배를 정박해놓고 던져보면 막 이제 호박돌 같은 게 느껴지거든요.
예.
그런 데서
예.
그쪽에서.
예, 좀
채비는 뭘로 많이 나와요?
뿌리 됐고.
다 냈고 뭐 그런 거죠.
맵고?
짠챙이들은 예, 좀 크게 쓰면 아마 조금 괜찮긴 할 건데.
잔챙이들은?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갔다 오시고.
네.
예.
네. 아, 진짜 경치 진짜 좋습니다.
와, 이게 물 수위도 괜찮고, 이 보팅 낚시 하는구나. 예, 보팅 낚시는 이 원하는 포인트에 가서 이렇게 빡빡 이렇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게 또 보팅이 이게 재밌어요. 이렇게 또 딱 우리 시즌 마지막을 또 이렇게 보팅으로 또 딱 끝내주네, 그지? 창이 뒤에 또 가드 딱. 지금 저희는 포인트를 다리 밑에 쪽하고 저쪽이 우리가 갔던 포인트 저쪽이었잖아.
다리
저 안쪽에 골진데 직벽 쪽을 좀 노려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던지면 나올 것 같아. 덧나. 오, 씨, 오, 첫 배스. 첫 배.
올렸다.
이거 뭐야? 사이즈가, 오, 씨, 나이스.
아까보다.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오차, 씨.
와, 오, 오, 아까보다 크다.
오, 오, 씨, 꾹꾹이. 오, 어, 씨.
오, 아까보다 크다. 오, 뭐야?
야, 내 거. 어, 씨. 야, 어?
힘 안 되겠다. 여기 다 한 수씩 했네.
으흐, 씨. 드디어 잡았어.
근데 힘 세지 그래도.
오, 힘 좋아. 완전 좋아.
이거.
아까 낚싯대 휘는 거 봐. 저기도 들어갔었잖아. 근데 여기 지금 직벽도 이것도 괜찮은데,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 지금 해볼까.
여기 해보자, 여기. 여기서 그때 너 그때 큰 거.
여기 나왔어.
굿잡이야. 꼬집고 떼꼬지 꼬지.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이 맛에 보팅하는 거야. 고기 못 잡아도 맨날 배만 타고.
그러니까 편하잖아.
그렇지, 편하지. 원하는 포인트 가고.
원하는 포인트.
고기를 못 잡아도. 고기를 잡으러 온 건지 배 타러 온 건지. 근데 처음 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배만 타는 것만 해도, 그치, 엄청 크지.
그럼 그게 엄청 크지. 우리 맨날 저수지 낚시할 때, 아씨, 저기만 갔으면, 저기만 갔으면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오, 꾹꾹이.
어서.
오, 야, 아이, 사이즈 좋지?
아.
아, 진짜.
어우, 씨, 이거 해야겠다.
뜰채, 뜰채, 뜰채.
아, 뜰채, 뜰채.
아, 뜰채, 빨리.
걸렸어.
오!
아, 잠깐만. 왜, 어디, 뭐에 걸렸어, 이거?
아, 미치, 미치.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못에 걸렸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올려.
아.
제일 컸다. 제일 크다.
아, 씨, 오늘 장어이다.
장어이다. 현재.
야, 확실히.
오!
사이즈 커?
대박, 어.
오씨. 뜰채 있어. 너한테 있어, 뜰채.
와, 씨. 내가 거기, 와!
어? 아. 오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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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씨. 야, 야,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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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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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다, 왔다.
어. 와, 씨.
오케이.
또 프로 같아.
아.
<laughs> 야, 없어.
예, 10% 지금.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왔어. 오케이. 우치.
장타.
우와, 씨. 와, 장타. 쌍타. 우와. 아, 드디어 저희가 오늘 시즌 5월 시즌 2022년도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초평지에서 보팅으로.
올해 처음이자 마지막 보팅인 거네.
그렇지. 처음이자 마지막 보팅이지. 올해가 아니라 되게 오랜만이지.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마리수는 좀 했어요. 마리수는 서로 아쉽지 않게 했고, 저는 이제 43, 43, 43짜리 한 마리 하고, 창현이는 4짜리 두 마리 털렸어요.
4, 4, 2, 4, 3.
<laughs> 끊어진 게 아니라 털려갖고, 그래도 그냥 오늘 재밌는 낚시했어.
아, 너무 재밌었어.
예, 올해는 뭐 간간히 가기는 하겠지만 날씨가 좀 어떻게 되면 공식적으로는 그냥 시즌을 오프를 합니다.
쉬지 않고.
배스는. 그리고 송어
송어 시즈.
낚시를 또 재밌게 하는 걸 또 영상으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는 3월달에 뵙겠습니다.
3월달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차 브라더!